안녕. 촬영할 때 찍은 꽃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집에 가져가서 화병에 예쁘게 담아두려고 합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꽃. 이거 데이지 맞나? 이 폼폼푸린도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폼폼푸린. 안녕. 제가 이제 촬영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인데 여기 마녀공장 팝업 스토어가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마침 지나가는 길이어가지고 살짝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중. 오늘 먹은 올리브 치즈 페스츄리 진짜 맛있었어. 한 며칠 전부터 쿠키랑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전에 계속 베이킹 영상 찾아보다가 결국은 시켜 먹었습니다. 사 먹었어요. 제가 제가. 아, 오, 지금 닫은 건가? 아, 너무 예쁘게 잘해주셨다. 여기 그 포토부스도 있다고 했지 않아요? 가보고 싶다. 포토부스, 포토부스. 안녕. 우와, 여기 되게 잘 돼 있다. 짜잔. 무료로 이용을 해보래요. 무료로 이용을 해봅니다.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총 여덟 번의 촬영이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준비. 오! <laughs> 말하다 말고 찍기. 생각보다 초수가 짧아요. 이제 사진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할까? 컬러로 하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살짝. 못 참아. <laughs> 못 참아. 생각보다 그 뭔가 레트로 감성 아니에요? 어, 하나 더 찍고 가야지. 가방 내려놔. 한 장 남았어. 재밌다, 이거. <laughs> 재밌어요. 이렇게 인증샷 찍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이런 거 원래 벽에다 찍어줘야 되는데. 포토부스 나 너무 열심히 <laughs> 찍었어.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자랑해야지, 버블로. 안녕. 안녕하세요, 제제입니다. 요즘 제가 꾸준히 하고 있는 나이트 케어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또 이번에 마녀공장의 ambassador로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특히 클렌징 오일은 진짜 최고인 거 아시죠? 제가 버블에 마녀공장 모델이 되었다 이렇게 알렸을 때 쓰시는 팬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제 주변에 쓰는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마녀공장에 저의 최애 픽들이 또 따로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저만의 애정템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저의 데일리 스킨케어 제품 첫 번째는 하트핏 브이 콜라겐 앰플입니다. 이거는 광고에서도 보았듯이 광고 오 좋아. 제제도 마음에 들어하네요. <laughs> 찐 애정템! <laughs> 광고에서도 봤듯이 평생 살면서 할 V를 광고에서 다 했거든요. 보셨죠, 여러분? 출시 전부터 이거를 미리 사용해봤었거든요. 광고에서 이렇게 발랐는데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너무 차이 나지 않아요? <laughs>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 영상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쫀쫀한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피부에 좀 빨리 흡수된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 여기도 발라야겠어요. 차이가 나서. 보시다시피 촉촉하면서 속은 쫀쫀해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와, 정말 흡수가 잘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광이 나는 게 너무 신기해요. 뭔가 이런 쫀쫀함이 뭔가 얼굴 라인을 더 잘 잡아주고 살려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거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건조하기도 해가지고 피부 관리를 좀 신경 쓰고 있는데 이 브이콜라겐 라인 전 제품이 비건 인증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리프팅 효과도 입증됐다고 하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앰플을 발랐고 크림을 또 발라줄 건데 이 제품은 브이콜라겐 하트핏 크림입니다. 그러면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이라고 하면 제형이 무겁고 그렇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뭔가 풀 때부터 가벼운 느낌이 나요.
저는 앰플 바르고 나서 무거운 제형의 수분크림을 쓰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크림은 앰플 바르고 나서 같이 써도 끈적거리고 무겁고 그런 느낌이 없을 정도로 되게 가볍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음. 밀리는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두 개만 바르면 끝인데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뭔지 아시나요? 하트 괄사입니다. 이 괄사가 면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다른데 이 하트 부분으로 이렇게 턱 라인을 로션 바르고 하면 진짜 너무 매끄럽게 잘 돼서 아프지 않게 할 수 있어. 음. 근데 이거 하다 보면 뭔가 진짜 좀 달라진 것 같은 저의 착각인지 무엇인지 <laughs> 그런 게 저만 느껴지나요? <laughs> 뭔가 볼살 위주로 하기 때문에 이런 데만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뭔가 뚜두두둑 뭔가 부서지는 듯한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들리나? 안 들리겠지? 저만 달라진 것 같아요? <laughs> 몇 번 했다고? <laughs> 아, 눈 밑에는 그냥 하면 조금 예민해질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브이콜라겐 하트핀 멀티밤을 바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바르면 어머, 녹듯이 발려요. <laughs> 저는 솔직히 앰플이랑 크림만 사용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도 건조하다거나 그렇게 느껴지진 않았는데 꼭 괄사를 사용할 때 아니어도 뭔가 제가 여기 이런 부분에 건조하다 싶으면 이렇게 발라주시면 바로바로 촉촉해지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보습 잘 되는 느낌. 많이 건조하시거나 뭔가 급하게 수분 충전을 해야 된다거나 화장 수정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바르고 그 위에다가 다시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런 용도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이트 루틴을 끝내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요. 제가 며칠 전까지 반팔 잠옷을 입었었는데 오늘 처음 입은 긴팔 잠옷입니다. 짜잔! 여기 그 아이스베어에 나오는 캐릭터, 그리즐리라는 캐릭터고요. 아주 촉촉하게 잠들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래요? 같이 이동한다.
아, 네, 이렇게 저의 방에 왔는데요. <laughs> 왜 이렇게 낑겨 있지? 저의 인형들입니다. 이거는 그냥 옆에 두고 자고 얘는 안고 자요. 뭔가 제재를 안고 자는 느낌이랄까? 사실 이거 찍는다고 급하게 이불 정리했어. 그래서 좀 많이 구겨져 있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